열일곱번째 수평기 고정핀 코킹 타카핀 덧방 직업별 가상 대선공약입니다. 수평기당입니다. 우린 기울었는지 봅니다. 눈으론 안 보이는 일 도 차이를 물방울로 잡아냅니다. 그래서 공약, 수평도구 정밀작업 보조비 기준선 교육 확대. 정치는 기울어도 중심이라 하죠. 우린 정확히 수평 맞춥니다. 고정핀당입니다. 우린 움직이지 않게 고정합니다. 잠깐만 잡아줘도 구조는 안정됩니다. 그래서 공약, 고정작업자 표시제 작은부품 관리인력 인센티브. 정치는 흔들려도 그냥 가던데요. 우린 흔들릴 틈을 안 줍니다. 코킹당입니다. 우린 틈을 메우고 물을 막고 흔들림을 막습니다. 눈에 안 띄지만 없으면 바로 새고 터져요. 그래서 공약, 방수코킹 성능균제 고무재료 유해성 관리 강화. 정치는 자꾸 새는데 우린 안 새게 덮습니다. 타카핀당입니다. 우린 박히고 고정됩니다. 쏘는 건 순간, 버티는 건 계속입니다. 그래서 공약, 타카핀 잔류관리법 무분별 사용 방지 기준 마련. 정치는 말만 쏘던데요. 우린 쏘면 박힙니다. 덧방당입니다. 우린 망가진 곳에 다시 덮습니다. 기존을 버리지 않고 그 위에 다시 씌우죠. 그래서 공약, 덧방 시공 기준 명시제 기존 구조 보강 예산 지원. 정치는 듣고 다시 한다던데요. 우린 덮고 살립니다.